우리가 지난 회에 이집트의 음식, 음주, 그리고 흡연 문화에서 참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길어져서 뭐 속편으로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나눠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이집트의 일상생활 중에 하나가 드라마예요. 일반 이집트인들이 드라마를 좋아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우리 민나 씨의 의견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집트가 아랍 나라 중에 미디어로 제일 유명한 나라고 Middle East 헐리우드로 유명해요. 그리고 그 이집트 드라마도 중동에서 그 비중이 제일 큰 것 같고 최근에 넷플릭스도 최초 아랍 아, 드라마를 선정했을 때도 이집트 드라마를 선정했어요. 그랜드 호텔이라는 드라마를.
음.
그런 만큼 이집트 드라마는 정말 아랍 드라마 대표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살면서 놀란 게 특히 라마단 기간에 서로 가족들이 모이잖아요.
아,
그때 길거리 전체가 그 드라마 이름하고 배우들 얼굴로 길거리가 전체가 거의 뭐 도배하다시피 하는데, 근데 여기서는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에지든 씨도 드라마 좋아하나요?
이집트가 일단 아랍 스물두 개 아랍 국가 중에 가장 큰 나라, 그리고 드라마는 아니면 영화 생산이 제일 큰 나라니까 스물두 개 아랍 사람 다 이집트 사투리 알아들을 수 있어요.
음, 맞아요.
근데 우리는 다른 아랍 국가 사투리 들으면 약간 그 힘들 때 있어요.
음.
그리고 아랍 배우들도 만약에 유명해지고 싶으면 이집트에 와서 이집트 드라마에 나와야 이집트 말로도 연기해야 유명해져요.
가수 말로 얘기하고 이집트 말로 하는 거예요.
국가의 면적 그리고 인구수를 따지면 그게 맞을 듯한데 왜 이집트가 그렇게 드라마를 남자나 여자나 이렇게 좋아하게 됐냐고요?
일단 재밌기도 하고 라마단 때 가족끼리 모여, 모여서 밥 먹으면서 이야기 나누면서 드라마 보는 그런 유일한 시간이기도 하고.
이집트 사람이나 더운 나라 사람들이 약간 여유가 있잖아요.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앉아서 차 한 잔 마시거나 아니면 티비 볼 시간이 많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게 시간을 데울 수 있는 게 역시 게임이나 드라마나 이런 거.
드라마를 보면서 한 손에는 홍차 또는 밀크티, 다른 한 손에는 시샤.
음흠. 그게 일반적인, 네. 그래서 바쁘신 분들이 티비 없다, 티비 볼 시간 없다. 네.
맞아요.
네.
이집트 드라마는 안 보고요. 저는 주로 한국 드라마를 봐요.
그게 언어 학습?
어, 저도 한국 드라마는 봐요.
어, 그거 언어랑
네.
맞아요.
맞아요.
응, 한국 드라마는 훨씬 더 재밌어요.
아, 굉장히 공, 공부 열심히 하는 것처럼.
근데 사실 이집트의 드라마나 영화, 노래 이거는 오십 년대, 육십 년대부터 많이 발달하고 인기가 많았어요. 지속적으로 오늘날까지 이런 인기를 갖고 있어요.
또 이렇게 드라마가 인기 있는 나라, 이렇게 잘 만드는 나라에서 우리 한국 드라마가 여기서 통한다는 게 굉장히 뭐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드라마에 대한 팬이 많으실 텐데 왜 한국 드라마가 이집트에서 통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우리 에스라 씨가 약간 좀 설명을 하시죠.
음.
저는 개인적으로 왜 한국 드라마 이렇게 엄청 많이 좋아하냐면 일단 제가 보는 드라마들은 막장으로 안 끝나고 웬만하면 해피엔딩으로 끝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집트에서 엄청 유명한 한국 드라마들이 있는데 대장금 아니면 겨울 연가 아니면 최신 거 뭐 도깨비 아니면 태양의 후예 이런 잘생긴 배우의 이집트랑 색깔 다른 스토리들이 많이 오면서, 근데 한국 연애 스타일이 이집트 문화랑 조금 비슷하고 이해하고
음, Oh my
지금
받아들이기 비슷해서 쉽, 쉬워서 예를 들어 연애나 이런 건 유럽이랑 되게 다르잖아요.
이게 얼마만이야. 못 알아볼
한국 드라마가 다양하고 콘텐츠가 많다 보니까 한국어 공부하는 사람들 입장에선 되게 좋은 것 같고 도움이 되게
네, 특히 역사 드라마예요. 한국 역사 드라마 정말 잘해요.
네.
관인 씨는 한국어를 공부하게 된 이유가 K-팝 쪽이에요? K-드라마 쪽이에요?
첫 번째는 드라마 덕분에 억양이 들으면 매력이 있어요. 억양 듣고 발음이 듣고 아, 그, 난 그 사람을 따라하고 싶다는 느낌이 생겨서 그래서 한국어 배우고 싶다.
사실 저는 한국 드라마 덕분에 한국어를 배우게 됐어요.
지금? 예.
그리고 한국어학과 들어가게 됐어요.
아,
감정 전달하는 거 되게 그 설렘과 막 그런 감정들 엄청 잘해요.
잘해요.
배경 음악.
자, 이제 드라마 얘기를 지나서 이집트의 일상생활 모습을 보면서 느낀 게 이제 배달이 굉장히 빠른 국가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얘기, 아야 씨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사실 한국에 있는 동안 정말 많이 한 거는 배달 시킨 거였어요. 모든 걸 정말 배달 시켰어요.
아, 이집트에서도 뭐 배- 배달 잘 되는데.
아직까지 한국처럼 이렇게 배송이 빠르고 모든 걸 배송, 배송되지 않아요. 지금까지. 그런데 한국에 있었을 때 전 정말 온라인 쇼핑을 많이 많이 하는 편이라서 매일매일 자기 전에 어플리케이션을 뭐 띄고 뭐 식품이나 옷, 신발 뭐 모든 걸 매달 했어요.
유학비가 좀 많이 들었겠어요.
네? 네, 그 한강, 한강 공원에 갔을 때 친구들이랑 갔을 때 뭐 피자나 치킨 시켜서 먹었어요.
공원으로 와요?
공원, 예, 한강 공원까지.
공원으로
네.
이집트에는 과일, 야채, 그냥 슈퍼,
음.
맞아요.
슈퍼마켓도 배달시킬 수 있어요. 하지만
한국은 음식 위주가 사실 많잖아요. 여기 보니까 케이에프씨, 맥도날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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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 다 당연히 뭐 배달이 되고.
근데 한국에서 약국 배달이 되는지.
한국에서는 그게 잘 안 되는데
안 돼요?
이집트 잘 돼요.
여기는 돼요.
여기는 이십사 시간 돼요.
여기는 또 이십사 시간 된대요.
네.
약국에서.
이십사 시간 돼요.
그러니까 전화 하나로 아니면 앱 하나로 해서 배달이 된다면 이십사 시간
음. 음.
음.
배달이 되는 거잖아요.
어, 핸드폰 애플리케이션도 그 한국에서 요기요 있잖아요.
예, 예.
요게요. 그리고 매달, 배달의 민족도 있어요.
이 <laughs> 좋아하네.
아, 우리 아저씨
<laughs>
<laughs>
신났어.
와, 신났다.
배달, 배달.
좀 많이 배달했어요.
이집트도.
그리고 그, 그 <laughs> 맞아요.
그 다섯 번 시키면 한 번 공짜죠.
공짜로 드리는 것도 있고 쿠폰도 뭐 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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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 받을 수 있고 뭐 쿠폰도 받을 수 있어요.
할인 지금 생각.
할인 적용할 수 있어요.
근데 한국 배달 뭐라 해도 가장 신기한 것은 내가 있는 대로 와주는 거.
맞아요.
그래서 저는 부산에 해운대 바닷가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친구들하고 놀러 갔는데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한번 치킨 주문해보자 라고 했는데 주문해가지고 우리 여기에서 오른쪽에 뭐가 보이는지 그래서 이렇게 배달 아저씨한테 가르쳐주면은 와주더라고.
바로
음. 자, 이제 일상생활. 그래서 배달 문화까지 끝났고 또 하나 이제 이집트에서도 군대를 갑니다. 이제 몇 개 지구상에서 안 남았는데 이집트에서 남자들만 군대를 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 대상이 여기 또 한 분 계세요. 암마르 씨인데 곧 한국에 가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군대를 가지 않고 한국으로 도망간다.
아, 아, 그렇게
잡히면
아, 아.
이야기하시면 저는 한국에 못 가죠.
예.
<laughs> 아니, 제가 군대에서 도망가려고 가는 게 아니라 제가 한국에서 이렇게 석사할 수 있는 기회, 기회가 너무 소중해가지고 이번에 꼭 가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예.
이집트에서는 모든 남자가 병역에 해당돼요. 일단은 남자 형제 있는 경우에서는 군대 가요. 근데 만약에 남자 형제가 없다. 그러면은 그 남자가 이제 가족을 부양해야 하니까 군대에서 면제를 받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이제 어떤 가족이 있는데 남자는 한 명이고 아버지는 육십 세가, 육십 세가 넘어서 사퇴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 남자는 이집트 정부에서 가족의 부양자로 인정해주고 군대에서 면제를 해줘요. 그리고 입대하는 기간을 봤을 때는 주로 두 가지로 나뉘어요. 일단 군인으로 들어가는 거, 두 번째는 장교로 들어가는 거.
예, 예.
장교로 들어가는 것은 무조건 이 년 반에서 삼 년 정도 들어가고요.
예.
군인으로 들어가는 것은 역시도 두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교육 수준에 따라서 고등 교육이나 대학교를 졸업 남자는 일 년만 들어가고요. 학교에서 졸업하지 못한 남자는 무조건 이 년에서 삼 년 들어가요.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할수록 짧게 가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월급이 어떻게 주나요?
월급은 주긴 주는데 군인이라면은 한 달에 한 사백 파운드 정도
조금밖에 안, 조금밖에 안 받아요.
그럼 군대를 갔다 오면 무슨 혜택은 있나요?
받는데 회사에 들어가려면 아니면 외국에 나가려면은 나는 군대 생활을 다 했다는 친구가 있어야 돼요.
음, 음.
네, 취직도 못 하고 여행도 못 가고 비자 받는 것도 못 받고 다 되게 힘들어요.
뭐 한국이랑 기본적으로 비슷한 것 같아요. 조금 구체적인 거에서 틀릴 뿐이지.
그리고 건강상으로 문제가 있으면 면제 받아요.
근데
그건 뭐 당연히 예. 그래요. 여기까지 좀 주제 하나 갖고 좀 나눠서 좀 짚고 있는데 이집트의 치안 상황이 이제 개선되면서 점점 더 많은 관광객들이 이집트로 지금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통해서 미리 이집트를 좀 알고 오면 좀 더 기억에 남는 그 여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취지로 이번 주제를 잡아봤고 잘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그 이집트 유학생들의 한국 경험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뭔가.